도시에 세계 최대 규모의 기후 변화 실험 시설이 들어섰습니다. 건물 한 채를 통째로 집어넣어 실험할 수 있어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는 이른바 패시브 주택 개발에도 가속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. 김대웅 기자입니다.
독일 남서부 프라이부르크 지역입니다. 주택과 상가 상당수가 일반 가정 전력의 7%만 쓰는 이른바 패시브 주택으로 설계돼 있습니다. 집안의 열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짓는 것이 핵심 기술입니다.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이런 주택을 통째로 넣어 실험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섰습니다. 정부가 200억 원을 들여 4년 만에 충북혁신도시에 문을 연 기후환경실증센터입니다. 실험실 높이가 세계 최대인 20m로 3층 건물을 통째로 넣어 실험할 수 있습니다. 시간당 150mm 폭우와 영하 40도의 혹한, 영상 80도까지 올라가는 사막 기후까지 다양한 기후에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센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.
그 부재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시공을 하느냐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잘 접합을 하는 그런 기술까지도 여기서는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어서.
태양광과 에너지 관련 시설이 혁신도시 주변에 잇따라 들어서면서 관련 기업 유치에 탄력도 기대됩니다.
큰 것들을 시험하려는 그런 것들은 멀리 있으면 이동하기가 불편하고 그러니까 이 인근에 관련 산업들이 발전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충북혁신도시에 에너지 산업 클러스터를 만드는 것이 대통령 공약인 만큼 생산과 시험, 교육과 재활용까지 에너지 관련 시설이 추가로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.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.